안녕하세요. 텃밭에 왔습니다. 저쪽에는 가지고요. 여기 열다섯 평 텃밭입니다. 제가 가지 두 포기, 깻잎 한 포기, 저 앞에 깻잎 한 포기, 가지 두 포기, 토마토 세 포기요. 오이는 한 포기, 옆에는 전 또 나중에 키워서 따먹으려고 제가 심어놨습니다. 씨 뿌렸어요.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. 여기 보시면 오이가 아직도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한 개, 여기 밑에 두 개, 요거는 지금 큰 걸 수확할 겁니다. 세 개, 저 앞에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뒤에 아홉 개, 그 위에 열 개, 열한 개, 뒤에 열두 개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뭐, 뭐 찍고 계세요?
열세 개, <laughs> 예, 예. 열네 개, 저 뒤에 열다섯 개, 열여섯 개, 열일곱 개, 열여덟 개, 저 뒤에 보면 또 있죠. 열아홉 개. 여기 보시면 뒤에 한 스무 개, 스물하나, 스물두 개, 저 밑에 스물세 개, 여기 또 있죠. 스물네 개, 여기에 보시면 스물다섯 개, 꽃들도 많이 피가 있습니다. 여기 스물여섯 개, 여기 보시면 스물일곱 개. 아직도 오이들이 계속 달리고 있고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도 산에 갔어요. 지주대를 좀 비워 가지고요. 오이들이 줄을 타고 가기 때문에 제가 또 줄을 세웠습니다. 제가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<laughs> 오늘 오이 몇 개 수확하는 거를 제가 바구니에 한번 담아 볼게요.
아이고, 운동 갔다 왔다, 그죠?
아니, 이제 가야죠. 물 주고.
아, 운동 가요?
이제 얘네들이 워낙 어리기 때문에 물 좀 줘야지.
예,
지금 완전 삼십 몇 도 올라가네.
맞습니다. 여기 세, 이거 있잖아요, 이거요. 많은 거.
예.
이거 잡아줘야 돼요. 안 잡아줘 보면은 다 말아버려.
아, 쟤네들요.
토마토까지 다 번집니다. 나중 되면.
아,
예. 이거 돌돌돌 말아, 이거.
아, 저 잡아야 되겠네.
예. 여기 이제 고추입니다. 고추. 제가 고추를 모종을 잘못 사든지 제가 사가지고 이십 일 키우다 뽑아보고 새로 심었습니다. 새로 심었는데 뭐 그래도 아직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고추가 좀 열렸습니다. 고추. 이 고추 열렸죠. 고추는 제가 마흔여덟 포기 심었습니다. 저기 있는 건 이제 땡초고요. 땡초 우리 뭐 된장 끓일 때 여물라고 제가 심어놨고요. 여기는 상추입니다. 요건 제가 하는 열다섯 평 텃밭입니다. 오늘 오이 몇 개 수확하는지 지금 제가 한번 수확해 볼게요. 제가 오이 여덟 개, 가지 두 개 수확했습니다. 요 뒤쪽에 산이 있어 가지고요. 산에 가지고 나무 아침에 톱으로 잘라 가지고요. 오이 또 옆으로 줄을 타고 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 말대기 또 박았습니다. 이렇게 지주대 박아 가지고 옆으로 쭉 타고 가면은 오이들이 더 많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오이들이 여기에 보시면 요 줄기도 타고 가고요. 여기 줄기 하나 있죠. 여기 줄기도 타고 가고 또 요 위에도 또 줄기 또 있죠. 옆으로 줄기를 원줄기에서 제가 현재 두 개 빠져나와 있습니다. 이거 오이는 옆으로 타는 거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옆으로 쭉쭉 키우면은 오이들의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보시면 이거는 고추고, 저 앞에는요 고추고, 여기 한 포기, 두 포기, 이쪽에 보시면 세 포기입니다. 여기는 토마토고요. 계속 옆으로 타고 가고 있죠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잎들 위에 보시면 싱싱합니다. 잎들이 싱싱하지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, 이 오이는 한 내일쯤 수확할 겁니다. 내일. 그 뒤에 것도 한 내일쯤 수확할 거고요. 저 앞에 거 내일 수확할 거고요. 여기는 요것도 내일 수확하고요. 고추는 제가 요 사십여덟 포기 심었어요. 요거 하시, 하면 우리 김장 담고 일 년 먹을 고춧가루 나와요. 작년 기준에 한 열다섯 근 땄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예, 수고하세요.